허경영 티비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일본은 양적 완화를 해서 그래도 성공한 케이스예요. 알겠죠? 어, 육천조, 팔천조를 양적 완화했는데 팔천, 우리는 이천조를 양적 완화하겠다는 거야. 어, 왜? 국민 가계부채를 한 사람당 일억씩 줘가지고 일차적으로 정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육천조까지, 먼 훗날은 육천조까지 양적 완화를 할 텐데 일 차 양적 완화가 이천조, 어, 삼 차에 걸쳐서 양적 완화를 하는데 일 차 이천조를 풀어. 어, 그래서 국민들이 은행에 이자 내는 걸 없애겠다는 거예요. 싹 빚을 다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러면은 양적 완화로 해서 국가는 국채가 늘어나면서 개인들은 은행 이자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 이천조 정도 가계부채를 국가가 떠안겠다는 거지. 그럼 국민들은 거기에 대한 돈도 없는데 이자까지 내야 되니까 일 년에 백조의 이자를 내니까 국민들은 점점 걸뱅이가 돼. 그리고 국가는 세계에서 제일 부채가 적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에? 부채 비율이 일본이 이백삼십오 퍼센트인데 우리는 부채 비율이 너무 적어. 알겠죠? 예, 우리는 백 퍼센트 미만이야. 지금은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지만 부채 비율이 육십 퍼센트만 돼도 국민의 빚이 싹 없어져 버려. 그래서 우리가 부채, 국가 부채 비율이 일본 이백삼십오 퍼센트야. 어, 근데 일본 사람들의 가계 부채 비율은 육십 퍼센트니까 일본 사람들은 가계 부채 비율이 얼마 안 돼 버려. 왜? 국가가 은행 금리도 없어. 그러니까 국민, 각 국민들이 은행에 이자 낼 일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뭐 경제적으로 은행 이자가 안 나가니까 잘 돌아가. 근데 우리도 일 년에 백조를 이자만 안 내봐. 다 잘 살지. 그래서 그 이자 없는 나라를 만들어주겠다. 알겠죠? 그러면 은행은 뭘로 먹고 사느냐? 은행은 기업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야. 알겠죠? 괜히 국민들한테 그냥 가정집에 그 돈 때문에 그냥 이자 받아내느라고 그, 그거 문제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자 무서운 줄 우리 국민이 이제 알았으니까 한 번 정도는 탕감하겠다. 알겠죠? 음. 그래서 인플레가 안 생깁니다. 왜? 이자 갚아준 그 돈이 국가로 고스란히 들어가. 이천조를 풀었는데 이천조가 생활비로 나가는 게 아니야. 빚을 정리해 주니까 연간 백조라는 돈이 생활비로 풀리는 거야, 이자가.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개인의 빚을 국가가 이천조를 끌어안는 형국이야. 그러니까 돈이 시중에 풀리는 게 아니야. 좋아, 안 좋아요? 시중에 돈은 국민배당금으로 풀려. 알겠죠? 일억씩 주는 그거는 빚을 갚는 데 쓰이게 돼. 그러니까 이자를 안 내게 만들어주는 거야. 알겠죠?